DS투자증권의 방위산업 마켓 브리핑을 통해 국내 방산 valuation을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글로벌 긴장 고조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중동에서는 이란의 긴장 고조 속에 카타르 주둔 미군 일부 철수 검토가 있었고, 북극에서는 미국의 그린란드 영유권 주장에 맞서 유럽의 방어 태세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국내 방산 5사의 시가총액은 약 146조 원으로 연초 대비 강세를 보이고 있으나 현재 단기 조정 국면에 있습니다. 수급 동향을 보면 외국인의 순매도는 지속되고 있는 반면 기관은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동 상황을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힘의 공백과 방어 수요 증가가 핵심 이슈입니다. 미국이 카타르 기지 일부 인원 대피를 권고했고, 이란의 기지 공격 위협과 트럼프 전 대통령의 군사 작전 시사 발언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투자에 중요한 시사점을 던집니다. LSAM 및 MSAM 등 대공방어 체계에 대한 긴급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며, 이에 따라 LSAM과 MSAM 관련 기업들의 수혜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새로운 전선으로 떠오르는 북극 주권 수호와 발칸 지역의 해군 현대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미국 행정부의 그린란드 매입 또는 점령 시도에 대응하여 유럽은 방어를 강화하고 있으며, 이는 빙해 작전이 가능한 플랫폼과 장거리 감시 자산의 필요성을 증대시킬 것입니다. 또한 크로아티아는 사상 최대 규모인 6억 6천만 유로에서 16억 유로에 달하는 해군 조달 사업을 진행하며 다목적 코르베트함 두 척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이 입찰에서 한국은 인천급, 대구급 호위함을 기반으로 높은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주 현황을 보시면 대규모 계약 체결 및 진행이 활발합니다. LIG넥스원은 전자전기 블라크-I 체계 개발로 1조 5,593억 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LSAM 양산발사대 ABM으로 7,054억 원, 한국항공우주 KAI는 KF-21 추가 무장 시험으로 6,838억 원의 대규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또한 한화오션과 HD현대중공업이 코리아 원팀으로 캐나다 잠수함 수주전에서 독일 TKMS와 경쟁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방패, 즉 미사일 방어와 우주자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주궤도 분야에서는 LIG넥스원이 정지궤도 기상우주기상 위성 탑재체로 2,746억 원 규모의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고고도 방어체계에서는 LIG넥스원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LSAM 양산통제소 AAM으로 1,639억 원 규모의 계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상 및 저고도 방어체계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한화시스템이 IM-3 사업 발사대 양산으로 3,882억 원, MSAM 블라크 III 다기능 레이더 시제로 2,006억 원 규모의 사업을 추진하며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주요 기업들의 미래 성장을 위한 기업 전략과 조직 재편 소식입니다. 현대로템은 방산 부문의 미래 먹거리인 항공우주 강화를 위한 조직 개편과 인적 쇄신을 단행했습니다. 한화그룹은 주한화의 인적 분할을 통해 복합기업 디스카운트 해소를 목표로 하며 방산 부문은 그룹의 최대 축으로 유지될 것입니다.
또한 메탄 엔진 개발의 주역인 남궁혁준 상무를 승진시키고 항공우주개발센터장으로 임명하는 등 핵심 인재를 전면에 내세우고 있습니다. 시장 성과를 비교해보면 단기 조정에도 불구하고 장기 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한화시스템은 62.1%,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34.9%, LIG넥스원은 35.0%, KAI는 32.1%의 연초 대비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단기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주요 방산 기업들은 연초 대비 강력한 상승세를 유지하며 시장 수익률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valuation 매트릭스입니다. PBR 대 ROE를 기준으로 기업들을 살펴보면 한화시스템과 한국항공우주, 현대로템은 높은 프리미엄 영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반면 LIG넥스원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우수한 수익성을 바탕으로 퀄리티 성장 기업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이는 각 기업의 수익성과 자산가치 대비 시장 평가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실적 전망을 보면 이익 가시성이 더욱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한화시스템 모두 주요 기업들의 매출 및 영업이익 컨센서스는 주가 변동과 무관하게 우상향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방산산업의 구조적인 성장이 견고하게 이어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수급 분석에서는 기관과 외국인의 움직임을 보겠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LIG넥스원, 한국항공우주, 한화시스템을 보면 외국인의 순매도는 지속되는 가운데 기관은 매수 전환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는 외국인의 차익 실현 물량을 국내 기관이 일부 소화하고 있는 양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peer valuation 비교 자료입니다. 국내 방산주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한화시스템은 글로벌 메이저 업체인 록히드 마틴 대비 할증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럽 고성장 peer인 라인메탈과 유사한 valuation을 부여받고 있어 국내 방산 기업들의 높은 성장 잠재력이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인 투자 결론은 노이즈 속의 구조적 성장입니다. 지정학적으로는 중동 및 북극의 긴장 고조로 인한 수출 수요가 지속될 것이며 펀더멘털 측면에서는 1월 중 LSAM, KF-21 등 3조 원 규모 이상의 신규 수주가 확인되었습니다. valuation 면에서는 높은 ROE와 성장률로 글로벌 peer 대비 프리미엄이 정당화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익 가시성이 확보된 LIG넥스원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중심으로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이 유효하다고 판단합니다.